네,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보시는 장면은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현지 시각 6월 14일 오전 9시 좀 지난 시간 애리조나 선거 감사 현장입니다. 이건 5번 카메라인데요. 5번 카메라의 내용을 통해서 현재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지금 하는 작업은 보니까 테이블 위에 투표용지를 올려놓고 이게 스캔을 받는 줄 알았더니 스캔이 아니고 투표용지를 올려놓는 바로 위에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했습니다. 보니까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그 카메라를 통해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는 스캐너가 있는 게 아니고 투표용지 사이즈만큼 표시를 해놔서 작업을 진행할 투표용지를 올려놓을 장소를 먼저 정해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진 찍을 위치, 투표용지를 올려놓는 그 위치를 잡아주고 카메라 위에 설치된 카메라를 통해서 찍은 사진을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작업 시간이 투표 한 장당 대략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한 16초에서 18초 정도가 걸리네요. 네. 그렇다면 한 분당 한 3.5매 정도 처리를 하는 것 같고요. 네, 분당 3.5매 정도 처리고 60초에 나누기 한 18 정도, 16초 정도를 해보면 한 3.75매고요. 그러면 곱하기 1시간이면 60 하면 225매. 1시간에 한 220매에서 230매 정도를 처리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테이블 현재 작업자들이 한 20팀 정도에서 한 25팀 정도 동시에 가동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1시간에 약 20팀 정도가 돌아간다고 하면 4,500매. 네. 1시간에 이 현재 하얀 옷을 입고 있는 팀들이 투표용지를 사진 촬영하는데 사진 촬영해서 할 수 있는 그 수량이 1시간에 약 4,500매가 처리됩니다. 이것을 만약에 24시간을 풀로 돌린다고 하면 한 10만 8천 매, 한 10만 매 이상 하루에 처리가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210만 표라고 한다 그러면 한 21일 정도가 소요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앞에 있는 팀을 한번 보게 되면 투표용지를 작업할 투표용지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투표용지를 올려놓을 작업 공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그리고 투표용지를 사진 찍기 좋게, 네, 가로로 투표용지를 올려놓는 모서리 표시를 해놨네요. 그렇죠? 모서리 표시를 딱 모서리 딱 맞춰 올려놓게 되면, 네, 사진 촬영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디지털 사진으로 자료를 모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난 것은 이제 박스에 다시 그대로 담아서 다시 이제 보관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은 똑같은 작업을, 지금 현재 작업자들이 계속 꾸준하게, 네, 거의 이건 말도 없이 진행하는 걸로 봐서는 거의 공포스러운 수준일 것 같아요. 예, 특히 부정선거를 저지른 측에서는 상당히 이 움직임이, 네, 묵묵히 묵묵히 진행되는 이 모습이 꽤나, 네, 공포스러울 것 같아요. 네, 자신들의 그 잘못을 마치 조여 들어오듯이, 네, 조여 들어오듯이 압박해 들어오는 그런 모습으로 보일 것 같아요. 네, 아무 말 없이 꾸준히 묵묵하게, 네, 투표용지를 확인하는 이 모습에서 부정선거를 저지른 자들은 정말 공포심을 느낄 것 같다. 네, 그래서 조 바이든이 임명했다는 법무부 장관이 길길이 날뛸만하다 그러고 보입니다. 네, 굉장히 이 모습이, 네, 한 걸음 한 걸음, 네, 물러섬 없이 그 부정선거를 향해서, 네, 부정선거를 밝히는 그 걸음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 아주, 네, 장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네, 7번 카메라 잠시, 예, 5번 카메라죠. 5번 카메라 보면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 봤고요. 그다음에 한 6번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6번 카메라는 뭡니까? 6번 카메라. 네. 자, 이게 월요일 아침이어서 그런지, 네, 미국 애리조나, 네, 현지 시간, 네, 6월 14일, 네, 오전 9시가 좀 지난 시간. 자, 일요일에는 뜸했던 그런 작업 공간들이 꽉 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파란 옷, 네, 파란 옷도 그렇고, 네, 약간 연두색 옷도 그렇고 거의 같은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흰색 옷이나 파란색 옷이나 연두색 옷이나 전부, 네, 같은 작업들을 하고 있네요. 네. 테이블 위에다가 표시되어져 있는 투표용지를 올려놓는 곳에다가 올려놓고 <clears throat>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 투표용지를 촬영하고 있는, 네. 아마도 이것이 애리조나주 선거감사의 이제 마지막 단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일일이 투표용지, 수개표가 끝난 투표용지를, 네, 사진 촬영, 앞면, 뒷면 사진 촬영을 해서, 네, 컴퓨터 서버에 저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감사장 안에 전 그 작업자들이 동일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옷 입은 색상별로 다른 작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동일한 테이블 위에서 동일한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투표용지를 그 투표용지 위에 설치해 놓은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 촬영된 투표용지 이미지를 가지고 아마도 중복된 것이 있는지 없는지 일괄해서 이제 컴퓨터로 검색을 하면 중복된 투표용지를 찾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투표용지 이미지상에 뭐 수작업으로 표기를 해야 될 것을 인쇄한 모양이 보인다 하면 바로 찾아내는, 그래서 아마도 이 투표용지의 사진이 뭔가 부정을 밝히는데 결정적인 어떤 증거를 제시해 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일 앞에 현재 검은 옷을 입고 있는 분들은 뭡니까 이거? 네. 검은 옷을 입고 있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모니터를 통해서 뭔가를 확인하고 계시고 앞에 작업자들하고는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네, 마치 저승사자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네, 턱수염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연로하신 분들이 검은 옷을 입고 뭔가 서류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것이 애리조나에서 아직도 뭔가 그 선거감사 작업이 진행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 실시간 중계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네, 그러면 6번 카메라를 받고 7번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7번 카메라. 네, 7번 카메라는 이제 투표용지 보관 상태를 보여줍니다. 네, 펜스 안에다가 펜스 안에 투표용지들을 보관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8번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8번 카메라. 네, 검은 옷을 입고 모니터를 통해서 모니터에서 뭔가 데이터 집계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데이터 집계. 몇 매나 사진을 찍었다. 뭐 그런 통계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것을 뭔가 집계표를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이런 모습. 그리고 9번 카메라 또 한번 봅니다. 9번 카메라. 네, 9번 카메라는 1층에서 이것도 현재 검은 옷을 입고 모니터를 보면서 뭔가 데이터 집계를 확인하는 듯한 모습을 다 보여줍니다.
네, 연두색 옷을 입고 있는 분들도 투표용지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2번 카메라 한번 볼까요? 2번 카메라, 네, 분홍색 테이블, 네, 분홍색 테이블은 뭔가 테이블 위에 구조물이 보이는데 마주보고 있는 뭔가 구조물이 있는데 이것을 뭘 했는지는 아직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네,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팀들도 열심히 뭔가 투표용지를 검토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는 사진 촬영 같지는 않습니다. 자, 2번 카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3번 카메라 다시 한번 볼까요? 3번 카메라. 자, 3번 카메라도 테이블 위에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죠. 카메라 설치되고 카메라 설치된 밑부분에 투표용지를 올려놓을 수 있는 격자 모양의 표시를 해놓고 그 위에 투표용지를 가지런히 놓게 되면 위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에서 투표용지를 촬영을 하는 거죠. 자, 작업이 꾸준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현장 모습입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애리조나에서 선거감사 끝나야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도 밝혀질 것 같은 그런 기대감에 애리조나에서 선거감사가 끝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자, 애리조나 6월 14일 오전 9시가 지난 시간의 현장 모습을 실시간으로 중계해주는 카메라를 확인해 봤습니다. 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AUDIT audit.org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